수부티르 아하 에밤 에타드 바가반 에밤 에타드 수가타 바하바스테 로카 다타보 바베유후. 수부티르 아하, 수보리가 대답했다. 구마라 스님은 번역하지 않으셨고 현장 스님은 선연 답언, 선인이 대답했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에밤 에타드 바가반, 참으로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에밤 에타트 수가타, 참으로 그러합니다. 선서시여. 바하바스테, 바하바스테라는 것은 바하바스하고 때, 이 때라는 것은 그들이란 뜻입니다. 앞에 바하바스라는 것은 많다는 것이니까 많은 것이 그들 이런 뜻입니다. 로카다타보, 로카다투의 변형인데 세계란 뜻입니다. 세계들은 바베유라는 것은 있다란 뜻입니다. 되겠다. 구마라 스님은 심다 세존, 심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여시세존, 여시선서, 시제 세계, 기수 심다 이렇게 자세하게 번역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습니다. 선서시여. 선서라는 것은 수같답니다. 그 뭇 세계들은 그 숫자가 매우 많습니다. 수보리가 대답했다. 참으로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참으로 그러합니다. 선서시여. 그 세계들은 많습니다. Subhuti replied, So it is, O Lord, so it is, O well gone. These world systems would be many. 수부티가 대답했다. Replied, So it is, 그렇습니다. O Lord, 세존이시여. So it is, 그렇습니다. O well gone, 잘 가신 분이시여, 선서시여. These world systems, 이 세계 시스템, 이 세계가 would be many, 많을 것입니다. Bhagavan 아하 야반타하 스부테 테슈 로카다투슈 사트바하 테샴 아함 나나바vam 찌따다람 프라자나미. 바가반 아하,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구마라스님께서는 불고 수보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이르셨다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불론 선연, 부처님께서 선연에게 말씀하셨다고 번역했습니다. 야반따, 뭐뭐 하는 만큼, 뒤에 따반따 이렇게 상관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관계사입니다. 수부때 수보리요, 때수 이렇게 쓰게 되면 척격이 되는데, 로카다뚜슈, 이것도 적격입니다. 사트바하. 그래서 그들 세계에 있는 사트바, 중생들 이란 뜻입니다. 구마라스님께서는 이소 국토 중, 그 모든 국토 안에 있는 소유 중생, 모든 중생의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은 내지 나아가 이소 제세계 중 소유 유정, 중생을 항상 현장 스님은 유정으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사트바, 이것을 구마라 스님은 중생으로 번역하고 현장 스님은 유정으로 번역하는데 같은 뜻입니다. 나아가 그 뭇 세계들에 있는 유정들의 이르면 이란 뜻입니다. 떼샴, 그들의 아함, 아함은 빨리어도 같습니다. 나는 나나 바밤 이렇게 쓰게 되면 여러 가지들이란 뜻입니다. 찌따다람, 이것은 마음의 흐름입니다. 의식의 흐름이라기도 좋습니다. 구마라스님께서는 약한 종심, 이 종심이 바로 종류가 갖가지인 마음입니다. 중생의 갖가지 마음을 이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피제유정 각유종종 기심유주, 마음이 흐름이니까 심유입니다. 심유주라고 번역했습니다. 그 뭇 유정들은 각자 각가지 그 마음 흐름이 있을 것인데, 프라자나미, 이 프라자나미는 지혜로서 알고 있다. 우리말로 통찰하다인데, 이 대념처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뭐냐면 빠짜 나띠입니다. 이 띠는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인데, 여기 나미 이렇게 아미를 쓴 것은 이것은 일 인칭 단수 현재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라자나미는 이것은 바로 통찰지로 아는 것, 즉, 즉 지혜로 알고 있다. 이 지혜로 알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삼법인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법인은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로 알고 있다. 즉 모든 것이 변하고 그래서 거기에는 실체가 없다라고 알고 있다. 중생도, 중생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마음이 항상 변하기 때문에 실체가 거기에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과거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현대심 불가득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변화만 있기 때문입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수보리여, 그들 세계들에 있는 그들 중생들의 여러 가지 마음의 흐름을 나는 지혜로 알고 있다. The Lord said, as many beings as there are in these world systems, of them I know in my wisdom the manifold trends of thought. The Lord said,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As many beings as, as 원급 비교입니다. There are in these world systems. 이 세계만큼이나 많은 많은 중생들이 of them, 그들에 대해서 나는 알고 있는데 in my wisdom, 지혜로 란 뜻입니다. The manifold, 이 manifold라는 것은 많은, trends는 추세인데 of thought, 생각의 추세, 이 생각의 추세가 바로 심류입니다. 심류, 생각의 흐름, 마음의 흐름에 대해서 알고 있다. 그 얘기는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